Me pidió pausa cuando iba por el quinto. Le di una vuelta por el barrio con la quinco. Ellos cuando me ven de frente quedan trinco.
오늘 경기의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도움 말씀에 차범근, 차두리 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전술, 선수, 부상 선수, 심판 이런 것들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축구 경기에서 승리하는 데 중요한 것은 선수들의 정신력입니다. 어느 팀이 더 강한 정신력으로 임하는가가 결과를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지네딘 지단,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에게, 황희찬에게
동료를 이용하나요?
엄청난 기회입니다.
넣었습니다. 경기 초반에 선제골이 들어갑니다. 슛은 골키퍼의 머리 위 크로스바를 스치고 들어갑니다.
Wolverhampton Wanderers goal, number ten, Mo Salah.
아슬아슬하게 노렸습니다. 대단한 골입니다.
경기 일 대 영입니다. 후반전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함께 보시죠.
황희찬 일 대일 찬스예요.
가까운 거리에서 너무 강하게 차고 맙니다.
조금만 침착하게 컨트롤했다면 들어갔을 거예요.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들어가나요? 골입니다. 골! 두 골 차로 달아나는 득점. 이제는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간단하게 마무리합니다.
Goal for Wolverhampton Wanderers, number eleven.
완벽한 마무리입니다.
경기 재개됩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 모하메드 살라, 지네딘 지단.
열립니다.
볼 살아있죠?
반드시 골로 연결해야죠.
좋은 반응이었어요.
이번에는 막아냈네요.
이건 득점해야죠.
위험 상황에서 걷어냅니다. 하트에게 황희찬
지네딘 지단.
들어갑니다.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 세 골 차이 큰데요. 이 차이 너무 큽니다. 슥 하고 빠져나와서 마지막까지 골로 연결시킵니다.
Wolverhampton Wanderers goal, number nineteen.
수비에서는 파울에서라도 막고 싶었을 텐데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전반전 환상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줬어요. 점수 차이가 이 경기력 차이를 증명합니다.
모하메드 살라, 황희찬. 세기는 좋았지만 바깥쪽으로 벗어나는 슈팅. 말디니.
루드 굴리트에게,
오프사이드입니다.
마르키시오,
지네딘 지단.
살라에게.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성공적인 드리블이었지만 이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득점 찬스입니다.
또 들어갑니다. 네 골입니다. 네 골! 이보다 완벽한 경기는 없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아주 멋진 드리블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의심할 여지가 없는 top class의 기량을 보여줍니다.
일방적인 경기죠. 스코어는 사 대 영.
네, 휘슬이 울리고 경기가 끝났습니다.
Coming up half time, don't forget we'll be having the lucky raffle, and also don't forget the lucky program draw number is on the back page of your program.
후반전 시작합니다. 양팀 간 점수차가 제법 많이 벌어졌는데요. 프랑스는 뒤처진 상황을 뒤집을 수 있을까요?
모하메드 살라, 황희찬.
스로인입니다.
교체 선수를 준비하죠.
우스만 뎀벨레, 마르키시오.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에게.
동료들이 지원을 해줍니다. 침착하게 태클로 끊어냅니다. 공소유권 찾아옵니다.
울버햄튼 좋은 움직임으로 소유권 가져옵니다.
오바메양, 미하엘 발락에게,
상대하긴 위협적이죠.
마르키시오,
지동원,
로이스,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에게. 이제 지동원입니다. 침착하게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슛 찬스.
상대를 몰아치고 있습니다. 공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엄청난 슛입니다. 연결이 잘 됐어요. 거기에다가 강한 힘을 실어서 마무리합니다.
가혹하게 일방적인 경기입니다. 이젠 다섯 점 차입니다. 경기 이십 분 남았습니다.
토비 알더르베이럴,
모하메드 살라,
마르키시오, 로이스에게 모하메드 살라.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에게 점유율을 늘려가면서 빌드업하고 있습니다. 좋은 기회죠? 골키퍼가 확실하게 캐치합니다.
아, 골키퍼의 정면이었죠. 조금 더 구석을 노렸어야 됐습니다.
마르코 로이스, 지동원,
골키퍼가 볼 잡아 올립니다.
윌리엄 살리바, 루드 굴리트, 디아즈입니다.
경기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모하메드 살라, 이제 지동원입니다. 여기선 놓쳐선 안 되죠. 옆쪽으로 아주 살짝 빗나갑니다.
The referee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티아고 실바,
미하엘 발락에게.
one minute of added time.
경기 마무리됩니다. 팬들이 웃으며 경기장을 떠나.